어? 뭐지? 신규 가입 시 바로 3만 원 지급?
3만 원씩이나? 센데?
<laughs> 3만 원 받고 바로 탈피하면 되지 않을까?
오, 좋아 좋아. 나도 링크 보내줘.
얘들아, 잠깐.
어?
너희들 불법 도박 사이트에 접속하려고 했지?
도박 사이트라고요?
요즘 쿠폰이나 현금 지급을 미끼로 접근하는 불법 도박 스팸 문자가 많아서 함부로 누르면 위험할 수 있어. 불법 도박 사이트를 잘못 들어갔다가 도박 중독으로 수천만 원을 잃고 빚을 진 경우도 있거든.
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
그런 도박 스팸 문자는 위험하니 클릭하지 말고 바로 신고해서 차단하는 게 좋아.
근데 어떻게 신고하는 건가요?
우선 휴대전화에서 불법 스팸을 차단 신고하는 방법은 메시지함에서 스팸 메시지를 선택, 메시지 본문을 꾹 누르고 스팸 신고를 클릭하고 신고를 선택하면 끝! 그리고 더 간편한 방법은 국번없이 118을 누르고 신고를 하는 방법도 있지.
불법 스팸 걱정 말고 신고하세요.